오늘은 이천이십오년 오월 이십오일 부활 제육 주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킬 것이다. 그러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시고 우리가 그에게 가서 그와 함께 살 것이다. 그러나 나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내 말을 지키지 않는다. 너희가 듣는 말은 내 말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다. 나는 너희와 함께 있는 동안에 이것들을 이야기하였다. 보호자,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께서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기억하게 해 주실 것이다. 나는 너희에게 평화를 남기고 간다. 내 평화를 너희에게 준다. 내가 주는 평화는 세상이 주는 평화와 같지 않다. 너희 마음이 산란해지는 일도 겁을 내는 일도 없도록 하여라. 나는 갔다가 너희에게 돌아온다고 한 내 말을 너희는 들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한다면 내가 아버지께 가는 것을 기뻐할 것이다. 아버지께서 나보다 위대하신 분이시기 때문이다. 나는 일이 일어나기 전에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다. 일이 일어날 때에 너희가 믿게 하려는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내 평화를 너희에게 준다. 지난해 끝부터 세상이 많이 소란합니다. 당연히 그 이유를 모두가 알고 있지만 여전히 세상은 편을 나누어 다투는 중입니다. 가능하지 않고 당연할 리 없는 일들이 벌어졌고 그로 인해 생겨난 수많은 문제와 남겨진 숙제들이 한꺼번에 길에 흩어진 상황처럼 보이지만 우리는 그 속에서 선택처럼 보이는 참된 길을 걸어 바른 것을 세워야 하고 옳은 삶을 살아야 할 시간 속에 살고 있습니다. 곧 다가올 선택의 시간에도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 세상의 질서가 아닌 하느님의 정의 위에서 판단과 결정을 해야 합니다. 누구든지 나를 사랑하면. 예수님은 세상에 오신 하느님이십니다. 단 한 번 우리는 하느님을 목격했고 그 목격의 증언들과 그분에게 받은 몫으로 살아온 교회의 유산으로 우리는 살아갑니다.
세상에 살지만 하느님의 뜻을 지켜 살아야 하는 세상이라는 것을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해 배웠고, 그분의 계명이자 유산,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이라는 사랑의 명령을 통해 세상 이치를 알고 우리가 걸어가야 할 유일한 길을 헤아려야 할 신자의 삶을 삽니다. 세상은 법이라는 테두리 안에서 이기적인 것을 당연하게 인정하고 때로 다투고 타협하며 살기를 가르치지만 그리스도인은 하느님의 뜻을 지켜 판단하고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하느님을 믿는다라고 말하는 사랑하는 법이며 서로 사랑하는 방법으로 그리스도에게서 배운 사람들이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이것이 바로 신앙입니다. 나는 너희와 함께 있는 동안에 이것들을 이야기하였다. 사람이 되신 하느님은 하늘의 이치를 가르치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세상에서 우리와 함께 사시며 고통을 피하는 법이 아니라 함께 땀 흘리고 살며 어떤 경우에도 사랑하는 참 삶의 행복한 삶을 사셨습니다. 그분을 희생시킨 세상이 십자가만으로 주님을 가리려 들지만 주님 생애의 전부는 행복이었고 또한 평화의 삶이었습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주님의 유산의 몫입니다. 내가 주는 평화는 세상이 주는 평화와 같지 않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세상 사람들의 삶과 구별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삶의 선택으로 달라지는 것이 아니라 삶의 근본에 대한 부분에서 우리는 한 길을 걸어가며 세상이 개인이나 집단을 위해 만들어내고 선택한 것들과 차이를 보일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 길에서, 세상은 여러 길에서 서로를 바라볼 때가 많습니다. 그리스도인의 평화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알려주신 평화입니다. 하느님이 사랑에서 오는 평화는 사람됨의 근본이고 사랑함으로써 이루어지는 가치입니다. 그러나 세상의 평화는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는 멈춤의 상태이거나 혹은 힘의 균형이거나 또 불균형의 상태를 인정하는 것으로 드러납니다. 그런 평화에 예수님의 사랑은 평화를 깨는 행위로 단죄받으셨고 그분을 십자가에 처형함으로써 세상은 그들만의 평화를 지키려고 했습니다. 역사 속에서 하느님을 만났고 그분의 평화를 받은 세상이지만 그럼에도 우리는 세상의 평화를 주님의 평화로 돌려놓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이 순간에 우리가 겪는 일들도 몇 번이고 반복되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우리는 이런 상황에 마음이 산란할 필요도 겁을 낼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는 하느님의 자녀로 바른 길을 걸어야 합니다. 세상은 약한 우리를 늘 윽박지르고 비웃으며 그 속에 승자가 되기를 가르치고 그것으로 하느님조차 이용하려고 들지만 하느님을 알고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아는 사람이라면 하느님을 사랑하며 주님의 말씀이 바로 서는 길을 걸어야 합니다.
세상에 주님이 주시는 평화가 이루어지기를 기도하고 기대합니다. 삶은 자신의 입장만으로 중립이 가능한 존재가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런 세상의 양심에 따라 하느님의 뜻을 지켜야 하고 하느님의 평화로 세상을 밝혀야 합니다. 이미 우리 안에서 빛나시는 주님을 통해 세상이 어둠을 걷지 않도록 비추고 또 스며드는 소금이 되어야만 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